저희가 하루에 한 번씩은 그랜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번 더 뉴 그랜저만 올라오니까 살짝 식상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 근데 이거는 소개시켜 드리면은 와, 진짜 멋있다 라는 댓글이 달릴 것 같아요. GN7입니다. GN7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 캘리그래피 등급인데요. 뭔가 조금 이상해. 크롬 라인이 하나도 없어. 크롬 죽이기를 우리가 신차 출고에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대기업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크롬 죽이기를 싸제로 한다고? 야, 우리 옵션에 넣어보자 해가지고 만들어진 옵션 블랙 잉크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숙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GN7 가솔린 2.5 2륜의 캘리그래피 등급인데요. 캘리그래피에서 블랙 잉크라는 옵션을 추가해가지고 굉장히 이쁜 모습을 가지고 있죠. 블랙 잉크가 뭐 그렇게 대단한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설명시켜 드릴게요. 그랜저를 선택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승차감 때문입니다. 승차감과 이 큰 차의 넓은 공간감 때문인데요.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현대에서는 전자 서스펜션을 만들었었고요. 지금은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란 걸 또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었어요. 근데 블랙 잉크라는 옵션을 추가하면은 그 안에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란 게 들어갑니다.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뭔데? 차가 이렇게 가고 있다가요, 내 앞에 방지턱이나 요철이 있어요. 차가 먼저 인식을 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승차감을 정말 많이 개선했다. 그랜저나 K8 같은 차량에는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해요. 이 승차감을 위한 차량들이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이 얘한테도 들어가 있다. 2023년 6월 등록했습니다. 키로수가 39,000km밖에 주행 안 했어요. 야, 얘네 또 4천만 원짜리 갖고 왔겠네. 3,800만 원, 4천만 원 이렇게 갖고 왔겠네. 이 차량 3,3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외판부 단순 교환 한 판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일단 캘리그래피잖아요. 캘리그래피면은 앞쪽에서는 전면부에서는 빠진 옵션이 없겠죠. Around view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반자율 레이더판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데이라이트 정말 이쁘게 얇게 잘 빠진 모습. 그리고 이게 진짜 멋있지. 나처럼 블랙 성애자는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아래쪽에 LED 라이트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살짝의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정도 되어져 있고, 앞타이어 tread 거즘 새거입니다. 80% 이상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정도 보여지고 있고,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외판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아래쪽에는 PPF까지. 근데 어떻게 타? 이 손잡이가 안쪽에 있잖아 하시는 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셨나요? 도어 락 버튼을 풀게 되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밖으로 튀어나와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 수 있다. 근데 또 frameless 도어라서 열 때 보면은 위에 걸리는 게 없잖아요. 좁은 곳에서 타고 내리기도 정말 편리하다는 거죠. 각그랜저 그리고 그랜저 XG 그때를 연상케 하는 모델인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2열에 이쪽 시트 컨디션 주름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이쁜 모습, 그리고 legroom 공간 정말 넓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한 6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있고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와, 이 라이트를 어떻게 이렇게 얇게 이쁘게 뽑아놨을까? 뒤에도 크롬 하나도 없어요. 현대마크도 블랙, 아래쪽에 그랜저도 블랙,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전동 트렁크는 뭐 자랑할 게 아니죠. 캘리그래피니까. 넓은 트렁크 공간 당연히 가지고 가고 있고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는 깔끔합니다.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쪽도 시트 컨디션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시트 컨디션 깔끔한 모습. 당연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에도 볼륨 컨트롤러, 그리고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에 릴렉스 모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이쪽으로 확인되어져 있고 보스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원래 그랜저는 이 보스 사운드 이 캡도 크롬이에요. 알고 계셨나요? 블랙 잉크라서 크롬이 아니라 검정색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운전석 쪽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버튼 많은 거 보이시나요? 전동 시트에 에르고모션 시트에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도 릴렉스 모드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운전석에서도. 운전석에서 타서 좀 쉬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릴렉스 모드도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전자계기판부터 뭐 너무 많은 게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안쪽 탑승해서 나머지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좀 둥글둥글해지면서 귀여워졌어요. 뭐야, 조약돌이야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은 뭐가 보이시나요? 현대마크예요. 현대마크가 들어가 있다. 근데 이 스마트키로 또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Frameless 도어는 이렇게 창문을 열고 나가도 스마트키로 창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그 장점도 있고요. 여기에 보이시나요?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다. 제 눈앞에는 39,574km가량 탄 차량입니다. RPM 부조 떨림 없고요. 경고등 올라오는 모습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사실 39,000 탔는데 뭐 스티어링이 얼마나 안 좋겠어요. 정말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핸즈프리 볼륨 컨트롤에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부터 실내등 앞뒤 잘 나오고 있고요. 위쪽 소재는 이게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갖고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블루링크 하이패스 카드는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룸미러 뒤쪽으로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보스 사운드도 검정색 캡이에요. 진짜 실내에서 여기 안에서도 크롬을 다 없앴습니다. 이런 거 보이세요? 원래 이런 데 다 은색깔이 들어가잖아.
와, 디테일이 좋다.
진짜 블랙이야. 근데 단점 하나가 있어. 요즘 검정색 시트 별로 안 좋아하잖아. 블랙잉크에는 검정색 시트밖에 선택을 못해요. 그냥 까만 차.
아, 얘는 모델명이 블랙 잉크인데 검정색 타야지.
그치? 그치? 그냥 열었을 때도 검정색인 거. 근데 그거 좀 아쉬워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너무 차는 웅장하고 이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12.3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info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달라지면서 이렇게 이쁜 내비게이션, 그리고 안쪽으로 info도 달라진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ambient light 이렇게 보이세요? 근데 이게 껐다 켰을 때 그 장점이 있어요. 꺼볼게요.
이쁘다.
킬 때도 이야, ambient 죽이죠. K8 저격한 것 같긴 해. 지금 국내 1등 ambient는 K8이잖아요. GN7이 K8 저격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살짝 K8한테는 안 된다. 라디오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어제부터 계속 틀려서 삐졌어요.
네, 보스 사운드 잘 들리고 있는 모습. 아래쪽으로 여기에 10.25인치가 들어가요. 이 LCD판이 10.25인치로 알고 있는데 이거 팰리세이드랑 뭐 소나타 DN8에 들어가는 내비게이션 크기입니다. 정말 큰 크기의 LCD판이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뭘 할 수 있냐? 오토 버튼도 이렇게 터치식이고요. 이런 버튼 다 터치식입니다. 근데 이것만 있어서 자랑을 하냐? 오토 홀드도 터치고요. 전후방 감지기도 터치입니다. 이것만 자랑을 하냐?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다 터치입니다. 그래서 열선 시트도 조작을 할 수 있어요. 2열 열선 시트도. 1열에서 2열 열선 시트를 조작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 건데, 여기에서 너무 추운 날, 더운 날 여기에 뒤에 사람들이 열선 시트 어딨지 할 때 제가 그냥 켜주면은 아, 얘 차 진짜 좋다, 진짜 좋은 차구나 라는 생각 들지 않겠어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신형차인 만큼 C타입 충전 플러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C타입 들어가 있고 고속충전 USB 들어가 있고 USB 단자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UVC 소독 버튼입니다. 소독 버튼인데 진짜로 소독이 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 있다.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넓은 수납 공간과 이 공간 활용을 잘한 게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컵 홀더가 됩니다. 컵 홀더가 되고 안쪽으로 넣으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는 거죠. 이런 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랜저가 수납 공간이 절대 좁지 않은 이유가 이것만 닫아도 이만큼의 수납 공간이 있어요. 제 핸드폰을 여기에다 놨다고 쳐봐요. 이 옆에다가 제 거를 하나 더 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죠. 정말 수납 공간은 널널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armrest 공간까지 있으니까 수납 공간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기어봉 어디 있어? 여기에 칼럼식 기어로 여기 좀 생소한 자리죠. 근데 이제 현대가 이걸 밀고 있죠. 사용해 보시면은 정말 편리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GN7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솔린 2.5 이륜의 캘리그래피인데요. 블랙 잉크로 인해서 더 남자다워진 그랜저에서 꼭 가져가야 되는 승차감까지 더해줘서 엄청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 가격마저도 3,350 전국 최저가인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